아, 안녕하세요. 오늘 볼 수, 보는 이 아, twin reflex 카메라는 그 중형 카메라의 전설이라고 할 수도 있는 Rolleiflex 오십 년대 모델입니다. 음, Rolleiflex MX 모델이라고도 하는데요. 어, 가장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어, Rolleiflex 모델 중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많이 생산된 개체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, 음, 천구백삼십 년대나 사십 년대에 생산된 것보다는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렇다고 해서 육십 년대에 나온 모델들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. 물론 뭐 플라나 렌즈나 제노타 렌즈의 밝기에는 못 미치지만 이 삼 점 오 렌즈가 가지고 있는 제나 렌즈나 슈나이더의 제나 렌즈나 칼자이스의 테사 렌즈 이 그 사진 결과물 성능들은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어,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묵직한 편이고요. 여기 이제 조리개하고 셔터 스피드를 조정할 수 있는 이 휠이 있습니다. 그 카메라를 아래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보이는데요. 이제 위에 있는 게 셔터 스피드고요. 아래에 있는 게 이제 조리개입니다. 조리개는 이제 이 휠에 이 버튼을 누르면서 이제 움직이면은 조리개만 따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. 이제 조리개 수치가 이십이까지 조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편에 있는 거는 이제 셔터 스피드를 조정하는 거죠. 네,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? 예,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육십을 가리키고 있고요. 음, 시리얼 번호가 지금 일사칠칠일칠인데요. 이 MX 모델이 오십사 년도 사월 달부터 생산이 되었다고요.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 모델도 사월이나 오월 아니면 오십사 년도 유월 정도에 생산된 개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보통 칼자이스, 뭐 그때는 이제 동도 칼자이스와 서도 칼자이스가 이제 상표권 분쟁을 할 때라서 자이스 옵톤이라는 렌즈를 썼는데, 이 모델은 이제 특이하게 이제 슈나이더 제나 렌즈를 많이 썼습니다. 제나 렌즈는 나중에 롤라이코드 이제 모델들에서 흔히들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제가 알고 있기로는 똑같은 테사 렌즈와 삼 군 삼 회가 같은 그 구성이고, 뭐 슈나이더 렌즈도 굉장히 우수합니다. 예, 코닥 레티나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에 있어서는 슈나이더 렌즈들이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듯이 뭐 롤라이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근데 이제 흑백의 개조가 좀 더 뭐 더 좋다고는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. 음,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특이할 부분이 이, 이 부분인데, 이제 이게 필름 카운터, 소형 카메라 필름을 장착할 수 있는, 있는 외부 아, 액세서리 중에 하나인데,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예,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. 아마 원래 있던 그 휠은 아마 교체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필름 뒷판을 열고 삼십오 밀리미터 액세서리 이제 또 추가로 부착하면은 삼십오 밀리미터 판형을 찍을 수가 있는 그런 준비가 됐다고 볼 수가 있죠. 예. 굉장히 아름다운 모델이고 결과물 이 좋고, 그리고 파인더도 시원합니다. 뭐 최후기 롤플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런대로 천구백삼십 년대 모델이나 사십 년대의 그 어두운 뷰파인더에 비하면은 그래도 굉장히 밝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